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희망찬 소식들이 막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방송으로 전달하기도 바쁜 뭐 그런 시간입니다.
네.
자, 청와대에서 나온 김의겸 대변인의 김정은 위원장의 문재인 대통령 북한으로의 초청 뭐 이런 브리핑이 있었고요. 거기에 대한 민주당의 논평입니다. 대변인 직접 하신 거죠?
네, 먼저 한반도 평화를 갈구하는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인들에게 연일 기쁜 소식을 전하게 돼서 우선 감사드립니다.
예.
한반도 평화 정착의 중요한 계기를 만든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의 소중한 대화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이 청와대에서 만나 남북 간의 대화와 교류 협력을 활성화하기로 한 데 대해 적극 환영합니다. 이번 청와대동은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드는 데 중요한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특사 자격으로 남북관계 개선 의지를 담은 친서를 전달한 점을 소중하게 평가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여건을 만들어서 정상회담을 성사시키고자 한 만큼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상호 간의 노력과 주변국의 협력이 담보되길 소망합니다. 남과 북의 대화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대화가 익어갈수록 한반도의 평화 정착도 그만큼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의 청와대에서의 회동은 그 자체만으로도 역사적인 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김영남 위원장은 오늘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을 공동 응원한다고 합니다. 더욱 기쁜 소식입니다. 남북의 대표들이 공동으로 남북 단일팀을 응원하는 것은 세계를 향해 남북이 한반도의 평화 메시지를 강렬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청와대동을 비롯해 남과 북의 신뢰 구축과 교류 협력 활성화를 위한 모든 노력을 적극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남과 북의 상호소통에 대한 미국과 중국, 일본과 러시아 등 관련 국가들이 적극 지지해 줄 것으로 믿습니다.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노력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정파와 이해관계를 떠나 야당 역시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정부의 노력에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여당스러운 메시지 감사합니다. 안정적이고 좋아요.
네.
이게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여, 참가하기로 한 순간부터 날이면 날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업그레이드 되어온 여기에 오늘 청와대 오찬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냥 의례적으로 밥 한 끼 먹나 보다 했더니 두 시간 사십 분, 오십, 거의 오십 분 동안 어떤 나눔 끝에 친서를 전달하고 북한으로 초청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뭐 앞에 조금의 어떤 조건이 붙어 있긴 하지만 사실상 수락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고요. 하루하루가 이제 뭔가 좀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자, 이제 대변인님 오신 거는 청와대 오찬이라든지 등은 이야기는 이제 김민석 원장님하고 대부분 했고, 궁금한 게 저는 사실상 삼지연 악단의 공연이에요.
네. 네.
우리가 체육 행사나 올림픽 개막식으로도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할 수 있지만 북한이 내려와서 직접 우리 국민과 만나는 문화 행사란 말이죠. 직접 가셨죠?
예, 공연이 이제 팔 일하고 이제 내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추미애 대표께서 구 일날 개막식 전에 있는 강릉에서 진행하는 예술 공연을 직접 관람하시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어, 제가 이제 그 수행을 했죠.
예.
어, 사실은 그 북측 대표단을 뭐 사전에 만날 것이라고 예상은 못했어요.
아하.
예상은 못했고 공연 시작 여덟 시로 되어 있는 시간보다 좀 저희가 접견실에 일찍 좀 도착해서 조명균 통일부 장관, 그다음에 저희 당의 심기준 의원, 그리고 강릉시장, 그다음에 시의회 의장, 그리고 저희 유은혜 의원, 그리고 김정우 비서실장하고 저 이렇게 해서 어, 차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아마 한 일곱 시 오십오 분경에 현송월 단장과 북측 국장이라고 하시는 분과 이제 일행이 장소에 들어오신 거죠.
음. 공연장을 보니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역력해 보였더라고요.
제가 이제 사실은 그 이후에 저희가 본 공연이 이제 여덟 시부터 아홉 시 한 오십 분?
음.
음, 한 시간 한 삼십팔 분에서 사십 분, 뭐, 그 사이, 그 다음에 이제 포토타임 한 것까지 포함하면 한 십여 분 정도 더 했는데, 보통 이제 우리 측, 우리가 이제 공연을 하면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요.
사십 분 정도. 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소개자가 나와서 뭐 이렇게 또 멘트도 하고 좀 이렇게 하는데, 이번의 경우는 시작할 때 그 소개만 하고 이제 왜 그 방송에 나오던 그 악단복 입은 빨간 옷 입은 그분이 소개하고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아무런 멘트 없이.
소개만 하고. 음. 그게 우리나라 조용필 씨 공연인데 멘트 잘 안 해요.
아, 그래요?
노래만 주구장창.
노래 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그 이어지는데 저는 그런 공연은 사실은 처음이죠.
음.
경험으로. 그러니까 그 호흡을 쫓아가기가 사실은 좀 버거웠어요.
어, 그러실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대한민국의 노래들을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정말 흥기에 겨웠을 것 같은 게 모르는 노래만 주구장창 나오면 지루하거든요.
음, 열세 곡 불렀죠. 네. 네.
한국 노래도 많이 나왔고. 근데 언론에 이제 보도된 것 중에 추미애 대표하고 현송월 단장이 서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모습이 여러 번 찍혔어요.
네.
무슨 얘기 나누셨대요?
이 순차적으로 가면은 제이에게가 나왔을 때, 예, 그 아니, 첫 곡은 사실은 반갑습니다 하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러니까 저희 쪽에 이제 대중가요의 첫 곡으로 제이에게인데, 추미애 대표가 저 제이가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아냐, 이제 이렇게 하니까 <laughs> 현송월 단장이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저 문재인의 제이다.
그게 첫 곡이었죠. 응, 응. 아니, 그러니까 반갑습니다는 공연 첫 곡이고 남한 노래 첫 곡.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아재 개그를 하셨죠. 그리고 그 다음 노래 나오는 것도 이거 잘 아시냐, 이제 이렇게 질문하고, 그런 저런 이제 우리가 이 공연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했고, 중간에도 뭐 제가 언론에다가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두 분이서 대화 나누는 장면이 클로즈업이 되니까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 궁금해서 그 어저께 오전에 이제 언론에서 물어오길래 공연에 대한 소감, 공연이 어땠냐, 그래서 대표가 어, 세련되고 잘했다 그러니까 고맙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그러냐?
음.
그렇다. 이제 이런 내용으로 많이 이제 공연에 대한 평가? 아, 이게 이제 있었고, 그 전에 이제 그 뭐 보도에도 나왔지만 현송월 단장하고 그 북측 국장이 잔치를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다.
음.
북녘에서 이제 뜨거운 정을 담아서 남녘 겨레에게 전하게 된 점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한다.
십육 년 만에 남측에서 공연하게 됐다. 체류 기간 동안에 삼지연 공연단이 뭐 잘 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 이제 사실 이거는 잠깐 제 느낌에는 좀 몰상식한 행위들이 좀 간헐적으로 있었잖아요.
예.
지난번에 공연단이 내려왔을 때 이제 그 앞에서 뭐 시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예, 예.
어, 인공기 불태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공연 보러 관람하러 들어가는데 오른쪽 편에서 이제 한 뭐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닌데 한 사람이 이제 깃발을 아주 되게 크게 대형 태극기와 이제 성조기를 들어, 그러니까 이제 육안으로는 마치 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듯한데 실제로는 그렇게 사람들은 많지는 않아요.
음.
한 사람당 하나씩 깃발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뭐 직접 만들지는 않았겠지만 누군가가 또 해주지 않았나 싶은데 음, 이제 그것을 좀 우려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현송월 단장은 커피, 이 강릉 커피가 유명하다고 해서 이제 본인이 많이 마셨다, 이제 이 얘기를 했고, 시간이 있다면 좀 해변도 좀 돌아보고 이러면 좋을 텐데, 이제 이런 얘기를 저희 쪽에서.
아. 음, 음. 방송은 오늘 지금 강릉에서 서울에 도착을 했거든요.
예.
일단 이런 흐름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 민주정부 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한 번씩 더 방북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때 그 평양이나 북한의 분위기가 한국의 음악들을 라디오를 통해서 계속 접하면서 뜻하지 않은 한류의 팬층이 생긴 거예요. 그중에 가장 인기가 높았던 노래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제이에게 같은 노래인데, 실제로 이 사람들은 제목이 뭔지도 모르고 노래를 불렀대요.
예. 음.
노래는 아는데 제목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
음.
그 후에 한참 후에야 이 노래가 제이에게라는 걸 알았다는데, 북한 사람들이 그 제이가 영어가 아니고 사람 이름이라고 생각을 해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제이, 제이, 예, 예, 예.
마치 우리가 예전에 왜 외국의 팝송들을 그냥 뜻도 모르고 따라 부른 것처럼, 어, 어, 어.
어저께 개막식 때 이매진처럼, 네.
따라 부른 것처럼 그 사람들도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불러왔던 노래다.
<laughs> 예. 예, 예.
지금까지 불렀던, 이번에 공연에서 부른 노래들이 그 장면을 보고 있으니까 어찌됐건 어떤 논란을 일으켜 떠나가지고 여당 대표 가서 보시고 거기에 그 단장 바로 옆에 앉아서 딱 그 자체가 평화의 어떤 또 다른 어떤 상징성을 보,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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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렇죠. 그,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냐라고 얘기하실 분도 있지만, 어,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는 이제 남북 대화나 뭐 예술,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답사 이렇게 진행하는 과정에서 저쪽은 좀 여성 대표성을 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대화를 이끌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아쉽게도 <laughs> 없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추미애 대표가 현송월 단장을 이렇게 안내하고 자연스럽게 앉게 된 거예요. 원래 자리 배치는, 자리 배치는 그 자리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제가 이제 대표님 옆에 앉는 건데, 이제 조명균 장관이 북측 국장을 안내하고 자연스럽게 추 대표는 현송월 단장 이렇게 안내하면서 계단 내려오고 이제 좌석에 하다가 이제 나란히 앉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앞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제 차담 나눌 때의 대화 때 이제 뭐 번지점프 얘기도 하고, 뭐, 네, 평양 냉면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문순 지사가 예전에 정치하기 전에 이제 평양 갔던 얘기, 마라톤 대회가 또 올해 사월에 있답니다.
아, 그렇지. 최문순 지사와, 아. 그게 강원도하고 북한하고 주최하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꼭 초청을 해주면 가서 번지점프를 다시 한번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 하면서 좀 분위기가 좀 매우 부드러워진 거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공연 관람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추 대표하고 대화를 나누게 됐던 건데, 그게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나온 장면을 보고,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거나 그렇지 않은 분들, 이제 남북관계가 개선되길 바라는 분들이 볼 때는 또 다른 상징적인 사진이었지 않나. 음, 저도 뭐 되게, 저 이제 제가 고향이 특히 또 강릉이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그 공연 관람하고 두 분의 그런 모습 보고 언론에 반영이 되고 기자들이 궁금해하고 이제 강릉 커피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는 뭐 저 나름대로 더 남다른, 예.
그래. 집엔 못 가셨죠?
어, 대표님 모시고 지금 <laughs> 그, 그 저,
그 다음에 평창으로 와서 개막식 참석.
참석하고 또 대표님 모시고 저기 정동진에 숙소가 있었거든요.
어. 어.
거기가 또 하슬라 뮤지엄이라고 개인 교수님이 작가들이 조성해 놓은 조각공원인데요. 제가 몇 번 갔던 곳인데 그렇게 개인의 그 노력으로 이렇게 결실을 맺어진 공간인지 모르고 어저께 보고 이렇게 둘러보고 이러저런 당대표가 이런 그 이제 일정을 수행하면서 이제 짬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소, 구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생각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이제 아이디어도 얻고 뭐 이런 건데 일박 이일 거의 그렇게 지내다가 보고 구정 앞두고 뭐 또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예.
어. 그, 예.
반납했습니다.
삼지연악단 공연을 보는데 이제 객석에 계시는 분들 중에 계속 눈물을 훔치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어, 그, 예, 예.
이산가족입니다. 실향민들. 예.
그래서 그거 보고 있으니까 이거 뭐 북한이든 남한 쪽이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인데 이게 왜 이렇게 십육 년 더 걸려야 되고, 들은 이야기 중에 좀 분노했던 게 이명박 정권 때 그때요, 신분 수색을 했대요.
어, 몸, 몸세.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북한에서 오면은 밖에 나와서 초청을 했으니까 이렇게 모, 모, 에, 모시고 들어가는데 그때는 몸을 검색을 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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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정문으로 들어가는 게 정상적인 거죠. 아, 검색을 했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북한에서 기분 내버, 예, 그런 비화도 있고요.
아, 아, 모멸감을 느꼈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평창에서 그 개막식 바로 직전에 열린 리셉션, 거기서 직접 보신 것 같은데 우리 대변인님 그 디저트, 한반도 디저트
아, 그거는 추미애 대표 직접 올리신 거예요. 저는 리셉션 안에는 못 들어갔습니다.
아, 안 가셨어요?
네.
어.
거기는 양당 대표, 그 다음에 정상, 그, <laughs> 정상급, 그 다음에 정당 관계자들과 정당 관계자 원내대표, 그 다음에 장관급, 뭐 이런 분들만 들어가셨죠.
이명박. 음. 뭐 그쵸, 뭐 국회 상임위원장급 뭐 이런 거.
급, 예, 예, 예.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이명박 씨의 표정이 참 야, 이렇게 화무십일홍이 느껴지고요.
만감이 교차하겠죠. 음.
그리고 코앞으로 다가온 검찰 소환에 대한 걱정도 보이고요. 표정에 우리 생각이겠지만 물론.
네, 네. 아니, 뭐, 저는 본인도 얼마나 착잡하겠습니까?
네. 어, 어, 어. 어.
그리고 지은 죄가 원래 저 맞은 사람은 다리 뻗고 자도 때린 사람은 저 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듯이 본인이 한 죄가 낱낱이 이제 그 백일하에 드러나기 때문에 좀 그렇죠. 어.
청와대 김영남, 김여정 방문단들 관련해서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의 브리핑이 나왔을 때 자유한국당의 논평을 보면은 북한의 전술에 말려들지 말라 뭐 이런 논평이 나왔거든요.
네, 봤습니다.
그런 논평을 계속 내고 있으면 부끄럽지 않을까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오전에 북바라기 이런 내용으로 했는데 음. 남이 잘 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잘 되는 거다.
그렇죠. 어.
그리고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말고 밥상 차린 거 걷어차지 마라. 만약에 뭐 정치라는 거는 또는 역사라는 건 만약 가정은 할 수는 없지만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이십일 날 정상적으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고 그럼 지금 어저께 예, 개막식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대회를 시작합니다. 개회 선서를 했을 거고 그 관람석에 김영남 위원장과 김여정 특사가 앉아 있었다면 그 지금처럼 그 자유한국당이 그 뭐 북발하게 한다라는 그야말로 조잡한 조어를 만들어낼 수는 없을 거다라는 점이고 정말 그 찬물 끼얹는 일 중단하길 바라고 지금 이 남북 간의 경색된 것을 풀어가는 것은 정말 전 국민과 온 국민의 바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얼마 전에 우리 이해찬 전 총리께서 야당 탈곡기라는 조어가 있다면서요.
예, 예.
거기서 그랬어요.
탈곡기.
영원 야당이다 너네는.
영원 탈곡기.
그러니까 영원 탈곡기인데 그때 얘기한 게 영원 야당.
음. 영원히?
영원히 야당이 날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했는데 오늘 그 뭐 자유한국당의 논평, 그다음에 오전 논평, 그다음에 이 특사의 친서와 이제 구두로 초청한 점에 대한 논평 보니까 뭐 정당으로서의 태도는 아닙니다.
음. 예. 어.
예.
본인들이 올림픽을 이제 유치를 했고, 그리고 자기들이 할 때도 북한이 참여하면 좋겠다고 수도 없이 많은 여러 가지 흔적을 남겨놓고도 이런 식이라면 확실히 우리는 그런 걸 깨달아야 돼요.
유치를 했고, 어, 예, 예, 예. 네.
정파적 이익만 눈에 보이지 절대 대한민국을 위한 세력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봐요.
네, 그럼요. 네.
뭐 계속 계속 한반도가 없어지는 날까지 계속 남북한은 대립해야 되느냐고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일본, 이제 일본 아베 그다음에 어저께 펜스의 그 태도 때문에 이제 정말 국민들이 부글부글 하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하고 정상 통화를 하면서 이제 남북 대화를 진행하고 북미 간의 대화도 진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백 퍼센트 지지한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남-, 한미 군사 훈련을 중단하겠다라고까지 얘기했는데 뭐 우스갯소리에 나오는 게 펜스 대-, 부대통령이 저런 발언 행동 때문에 외려 트럼프 대통령의 인지나 지지도가 더 높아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지경이니 외교라는 것은 정말 절제되고 정제돼야 되는데 요번에 펜스 부통령의 태도, 행동 이것 때문에 백악관에서도 논평이 나오는 거니까 안 맞는 행위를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외교적으로. 네.
자, 대표 수행하시느라 늘 고생이 많으시고요. <laughs> 특히 이제 올림픽 기간은 스포츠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애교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병행되는 공간이라 메시지가 하루에도 수백 개씩 나오는 이런 상황에 정신없이 하시고요. 자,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그렇게 개인의 그 노력으로 이렇게 결실을 맺어진 공간인지 모르고 어저께 보고 이렇게 둘러보고 이러저런 당대표가 이런 그 이제 일정을 수행하면서 이제 짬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소-, 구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생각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이제 아이디어도 얻고 뭐 이런 건데 일박 이일 거의 그렇게 지내다 보고 구정 앞두고 뭐 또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예.
아, 그, 예.
반납했습니다.
삼지연악단 공연을 보는데 이제 객석에 계시는 분들 중에 계속 눈물을 훔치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어, 예, 예.
이산가족입니다. 실향민들. 예.
그래서 그거 보고 있으니까 이거 뭐 북한이든 남한 쪽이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인데 이게 왜 이렇게 십육 년 또 걸려야 되고, 들은 이야기 중에 좀 분노했던 게 이명박 정권 때 그때요 신분 수색을 했대요.
어, 몸, 몸세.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북한에서 오면은 밖에 나와서 초청을 했으니까 이렇게 모, 모, 에, 모시고 들어가는데 그때는 모-, 몸을 검색을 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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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정문으로 들어가는 게 정상적인 거죠. 아, 검색을 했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북한에서 기분 내버, 예, 그런 비화도 있고요.
아, 아, 모멸감을 느꼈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평창에서 그 개막식 바로 직전에 열린 리셉션, 거기서 직접 보신 것 같은데 우리 대변인님 그 디저트, 한반도 디저트
아, 그거는 추미애 대표 직접 올리신 거예요. 저는 리셉션 안에는 못 들어갔습니다.
안, 안 가셨어요?
네.
어.
거기는 양당 대표, 그 다음에 정상, 그, <laughs> 정상급, 그 다음에 정당 관계자들과 정당 관계자 원내대표, 그 다음에 장관급, 뭐 이런 분들만 들어가셨죠.
이명박. 음, 뭐 그쵸, 뭐 국회 상임위원장급 뭐 이런 거.
급, 예, 예, 예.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이명박 씨의 표정이 참, 야, 이렇게 화무십일홍이 느껴지고요.
만감이 교차하겠죠. 음,
그리고 코앞으로 다가온 검찰 소환에 대한 걱정도 보이고요. 표정이 우리 생각이겠지만 물론.
네, 네. 아니, 뭐, 저는 본인도 얼마나 착잡하겠습니까?
네. 어, 어, 어. 어.
그리고 지은 죄가 원래 저 맞은 사람은 다리 뻗고 자도 때린 사람은 저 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렇듯이 본인이 한 죄가 낱낱이 이제 그 백일하에 드러나기 때문에 좀 그렇죠. 어.
청와대 김영남, 김여정 방문단들 관련해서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의 브리핑이 나왔을 때 자유한국당의 논평을 보면은 북한의 전술에 말려들지 말라 뭐 이런 논평이 나왔거든요.
네, 봤습니다.
그런 논평을 계속 내고 있으면 부끄럽지 않을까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오전에 북바라기 이런 내용으로 했는데 음. 남이 잘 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잘 되는 거다.
그렇죠. 어.
그리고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말고 밥상 차린 거 걷어차지 마라. 만약에 뭐 정치라는 거는 또는 역사라는 건 만약 가정은 할 수는 없지만 이천십
하루하루가 이제 뭔가 좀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자, 이제 대변인님 오신 거는 청와대 오찬이라든지 등은 이야기는 이제 김민석 원장님하고 대부분 했고, 궁금한 게 저는 사실상 삼지연 악단의 공연이에요.
네. 네.
우리가 체육 행사나 올림픽 개막식으로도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할 수 있지만 북한이 내려와서 직접 우리 국민과 만나는 문화 행사란 말이죠. 직접 가셨죠?
예, 공연이 이제 팔 일하고 이제 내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추미애 대표께서 구일 날 개막식 전에 있는 강릉에서 진행하는 예술 공연을 직접 관람하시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어, 제가 이제 그 수행을 했죠.
예.
어, 사실은 그 북측 대표단을 뭐 사전에 만날 것이라고 예상은 못했어요.
아하.
예상은 못했고, 공연 시작 여덟 시로 되어 있는 시간보다 좀 저희가 접견실에 일찍 좀 도착해서 조명균 통일부 장관, 그다음에 저희 당의 심기준 의원, 그리고 강릉시장, 그다음에 시의장, 그리고 저희 유은혜 의원, 그리고 김정우 비서실장하고 저 이렇게 해서 어, 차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아마 한 일곱 시 오십오 분경에 현송월 단장과 북측 국장이라고 하시는 분과 이제 일행이 장소에 들어오신 거죠.
음. 공연장을 보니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역력해 보였더라고요.
제가 이제 사실은 그 이후에 저희가 본 공연이 이제 여덟 시부터 아홉 시 한 오십 분?
음.
음, 한 시간 한 삼십팔 분에서 사십 분, 뭐, 그 사이, 그 다음에 이제 포토타임 한 것까지 포함하면 한 십여 분 정도 더 했는데, 보통 이제 우리 측, 우리가 이제 공연을 하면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요.
사십 분 정도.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소개자가 나와서 뭐 이렇게 또 멘트도 하고 좀 이렇게 하는데, 이번의 경우는 시작할 때 그 소개만 하고, 이제 왜 그 방송에 나오던 악단복 입은 빨간 옷 입은 그분이 소개하고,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아무런 멘트 없이.
소개만 하고. 음. 그게 우리나라 조용필 씨 공연인데 멘트 잘 안 해요.
아, 그래요?
노래만 주구장창.
노래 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그 이어지는데, 저는 그런 공연은 사실은 처음이죠.
음.
경험으로. 그러니까 그 호흡을 쫓아가기가 사실은 좀 버거웠어요.
어, 그러실 수도 있.
네.
그리고 대한민국의 노래들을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정말 흥기에 겨웠을 것 같은 게 모르는 노래만 주구장창 나오면 지루하거든요.
음, 열세 곡 불렀죠. 네. 네.
한국 노래도 많이 나왔고. 근데 언론에 이제 보도된 것 중에 추미애 대표하고 현송월 단장이 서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모습이 여러 번 찍혔어요.
네.
무슨 얘기 나누셨대요?
이 순차적으로 가면은 제이에게가 나왔을 때, 예, 그 아니, 첫 곡은 사실은 반갑습니다 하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러니까 저희 쪽에 이제 대중가요의 첫, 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그게 첫 곡이었죠. 응, 응. 아니, 그러니까 반갑습니다는 공연 첫 곡이고 남한 노래 첫 곡. 음. 음. 자, 희망찬 소식들이 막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방송으로 전달하기도 바쁜 뭐 그런 시간입니다.
네.
자, 청와대에서 나온 김의겸 대변인의 김정은 위원장의 문재인 대통령 북한으로의 초청 뭐 이런 브리핑이 있었고요. 거기에 대한 민주당의 논평입니다. 대변인 직접 하신 거죠?
네, 먼저 한반도 평화를 갈구하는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인들에게 연일 기쁜 소식을 전하게 돼서 우선 감사드립니다.
예.
한반도 평화 정착에 중요한 계기를 만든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의 소중한 대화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이 청와대에서 만나 남북 간의 대화와 교류 협력을 활성화하기로 한 데 대해 적극 환영합니다. 이번 청와대동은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드는 데 중요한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김여정 제일 부부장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특사 자격으로 남북관계 개선 의지를 담은 친서를 전달한 점을 소중하게 평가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여건을 만들어서 정상회담을 성사시키고자 한 만큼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상호 간의 노력과 주변국의 협력이 담보되길 소망합니다. 남과 북의 대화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대화가 익어갈수록 한반도의 평화 정착도 그만큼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대표단의 청와대에서의 회동은 그 자체만으로도 역사적인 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북측 김영남 위원장은 오늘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을 공동 응원한다고 합니다. 더욱 기쁜 소식입니다. 남북의 대표들이 공동으로 남북 단일팀을 응원하는 것은 세계를 향해 남북이 한반도의 평화 메시지를 강렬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청와대동을 비롯해 남과 북의 신뢰 구축과 교류 협력 활성화를 위한 모든 노력을 적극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남과 북의 상호소통에 대한 미국과 중국, 일본과 러시아 등 관련 국가들이 적극 지지해 줄 것으로 믿습니다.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노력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정파와 이해관계를 떠나 야당 역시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정부의 노력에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김현입니다.
여당스러운 메시지 감사합니다. 안정적이고 좋아요.
네.
이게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여, 참가하기로 한 순간부터 날이면 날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업그레이드 되어온 여기에 오늘 청와대 오찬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냥 의례적으로 밥 한 끼 먹나 보다 했더니 두 시간 사십 분, 오십, 거의 오십 분 동안 어떤 나눔 끝에 친서를 전달하고 북한으로 초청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뭐 앞에 조금의 어떤 조건이 붙어있긴 하지만 사실상 수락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고요.
꼭으로 제이 얘기인데 추미애 대표가 저 제이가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아냐 이제 이렇게 하니까 <laughs> 현송월 단장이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저 문재인의 제이다.
그렇게 이제 아재 개그를 하셨죠. 그리고 그 다음 노래 나오는 것도 이거 잘 아시냐 이제 이렇게 질문하고 그런 저런 이제 우리가 이 공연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했고 중간에도 뭐 제가 언론에다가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두 분이서 대화 나누는 장면이 클로즈업이 되니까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궁금해서 그 어저께 오전에 이제 언론에서 물어오길래 공연에 대한 소감, 공연이 어땠냐 그래서 대표가 어, 세련되고 잘했다 그러니까 고맙다.
예. 음.
그러니까 정말 그러냐?
음.
그렇다. 이제 이런 내용으로 많이 이제 공연에 대한 평가? 아, 이게 이제 있었고 그 전에 이제 그 뭐 보도에도 나왔지만 현송월 단장하고 그 북측 국장이 잔치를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다.
음.
북녘에서 이제 뜨거운 정을 담아서 남녘 겨레에게 전하게 된 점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한다.
음.
십육 년 만에 남측에서 공연하게 됐다. 체류 기간 동안에 삼지연 공연단이 뭐 잘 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 이제 사실 이거는 잠깐 제 느낌에는 좀 몰상식한 행위들이 좀 간헐적으로 있었잖아요.
예.
지난번에 공연단이 내려왔을 때 이제 그 앞에서 뭐 시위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예, 예.
어. 인공기 불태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공연 보러 관람하러 들어가는데 오른쪽 편에서 이제 한 뭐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닌데 한 사람이 이제 깃발을 아주 되게 크게 대형 태극기와 이제 성조기를 들어, 그러니까 이제 육안으로는 마치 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듯한데 실제로는 그렇게 사람들은 많지는 않아요.
음.
한 사람당 하나씩 깃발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뭐 직접 만들지는 않았겠지만 누군가가 또 해주지 않았나 싶은데 음, 이제 그것을 좀 우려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현송월 단장은 커피, 이 강릉 커피가 유명하다고 해서 이제 본인이 많이 마셨다 이제 이 얘기를 했고 시간이 있다면 좀 해변도 좀 돌아보고 이러면 좋을 텐데 이제 이런 얘기를 저희 쪽에서
아. 음. 음. 방송은 오늘 지금 강릉에서 서울에 도착을 했거든요.
예.
일단 이런 흐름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 민주정부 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한 번씩 더 방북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때 그 평양이나 북한의 분위기가 한국의 음악들을 라디오를 통해서 계속 접하면서 뜻하지 않은 한류의 팬층이 생긴 거예요. 그중에 가장 인기가 높았던 노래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제이에게 같은 노래인데 실제로 이 사람들은 제목이 뭔지도 모르고 노래를 불렀대요.
예. 음.
노래는 아는데 제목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
음.
그 후에 한참 후에야 이 노래가 제이에게라는 걸 알았다는데 북한 사람들이 그 제이가 영어가 아니고 사람 이름이라고 생각을 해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제이, 제이, 예, 예, 예.
마치 우리가 예전에 왜 외국의 팝송들을 그냥 뜻도 모르고 따라 부른 것처럼, 어, 어, 어.
어저께 개막식 때 이매진처럼, 네.
따라 부른 것처럼 그 사람들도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불러왔던 노래다.
<laughs> 예. 예, 예.
지금까지 불렀던 이번에 공연에서 부른 노래들이 그 장면을 보고 있으니까 어찌됐건 어떤 논란을 이렇게 떠나가지고 여당 대표 가서 보시고 거기에 그 단장 바로 옆에 앉아서 딱 그 자체가 평화의 어떤 또 다른 어떤 상징성을 보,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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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렇죠.
어.
그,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냐라고 얘기하실 분도 있지만, 어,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는 이제 남북 대화나 뭐 예술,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답사 이렇게 진행하는 과정에서 저쪽은 좀 여성 대표성을 가지고 이제 내려와서 대화를 이끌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아쉽게도 <laughs> 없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추미애 대표가 현송월 단장을 이렇게 안내하고 자연스럽게 앉게 된 거예요. 원래 자리 배치는, 자리 배치는 그 자리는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제가 이제 대표님 옆에 앉는 건데 이제 조명균 장관이 북측 국장을 안내하고 자연스럽게 추 대표는 현송월 단장 이렇게 안내하면서 계단 내려오고 이제 좌석에 하다가 이제 나란히 앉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앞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제 차담 나눌 때의 대화 때 이제 뭐 번지점프 얘기도 하고, 뭐, 네, 평양 냉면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문순 지사가 예전에 정치하기 전에 이제 평양 갔던 얘기, 마라톤 대회가 또 올해 사월에 있답니다.
아, 그랬지. 최문순 지사와, 아, 그게 강원도하고 북한하고 주최하는 거죠.
예, 예, 예.
어.
근데 거기에 꼭 초청을 해주면 가서 번지점프를 다시 한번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 하면서 좀 분위기가 좀 매우 부드러워진 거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공연 관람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추 대표하고 대화를 나누게 됐던 건데, 그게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나온 장면을 보고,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거나 그렇지 않은 분들, 이제 남북관계가 개선되길 바라는 분들이 볼 때는 또 다른 상징적인 사진이었지 않나. 음, 저도 뭐 되게, 저 이제 제가 고향이 특히 또 강릉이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그 공연 관람하고 두 분의 그런 모습 보고 언론에 반영이 되고 기자들이 궁금해하고 이제 강릉 커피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저는 뭐 저 나름대로 더 남다른, 예.
그래. 집엔 못 가셨죠?
어, 대표님 모시고 지금 <laughs> 그, 그 저,
그 다음에 평창으로 와서 개막식 참석. 어.
참석하고 또 대표님 모시고 저기 정동진에 숙소가 있었거든요.
어.
거기가 또 하슬라 뮤지엄이라고 개인 교수님이 작가들이 조성해 놓은 조각공원인데요. 제가 몇 번 갔던 곳인데.